어, 여러분 아시죠? 작가인 위대한 작가인 톨스토이가 몸에 맞는 옷을 입기보다는 양심에 맞는 옷을 입어라 그랬습니다. 에, 그런데 우리는 어, 몸에 맞는 옷을 입기는 잘하는데 양심에 맞는 옷을 입, 입을 줄은 모릅니다. 그렇죠? 어, 양심에 맞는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에, 지금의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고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하게 된 데에는 성령님의 절대적인 지원과 이끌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일제 삼십육 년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였거든요. 심지어는 교회, 교회마다 할 얘기가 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모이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밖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휘발유를 뿌려서 다 불태워 죽였어요. 아주 일본 천황 숭배 사상과 기독교는 맞지 않으니까 공산주의는 세계 도처에서, 공산주의가 하나님이거든요. 공산주의가 신이거든요. 근데 신이 둔이 될 수 없어. 근데 기독교는 하나님이 신이래. 정면 배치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많이 핍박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이슬람 세계에도 복음이 들어가게 하고 공산주의 세계에도 복음이 들어가게 한다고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믿는 사람이 생겨요. 그게 어떤 일이, 어떤 힘입니까? 그게 바로 성령님의 힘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그러셨습니다. 볼지어다 승천하시면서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 불같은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을 사모하라 그 말입니다. 아, 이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예루살렘이 그 당시 상황이 어떤 줄 아십니까? 엄청난 계엄령 사태입니다. 예수를 따르던 무리들을 다 잡아 죽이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도 예루살렘 떠나지 말래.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래. 그 얘기는 뭐예요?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주셨던 그 성령의 은혜가 이천 년 동안 곳곳에 교회를 세우고 어, 박해 위험 속에서도 어, 믿음을 지켜가는 이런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못하는 것, 부족한 것, 연약한 것 도와주시고 앞에서 불을 켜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으르렁거리는 이 음란케 하는 영들, 채무 약한 영들, 각종 질병을 갖다 주는 영들, 우상 숭배하고 각종 이단에 빠지게 하는 우한 질고를 가져다주는 이 악한 영들, 호신탐탐 우리를 괴롭히는 이 어둠의 영들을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주셔서 능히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능력을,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능력은 우리 삶에 너무너무 밀접한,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보이지 아니한 그러나 나타내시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삼십칠 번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젯밤에도 꿈을 꾸셨을 것입니다. 어떤 때는 환상이 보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말씀이 들려오기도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눈을 열어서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뼈들을 가서 보니까 죽은 지 너무 오래돼서 이제 꽉 마른 뼈들만 가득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그에게 임하면서 그 권능이 에스겔 골짜기로 데리고 가서 그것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뼈들 사이를 지나가기로, 지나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뼈들 사이를 지나가면서 그 뼈들의 실질적인 실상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젯밤 아니면 지난번 밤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전혀 잊혀지질 않아. 머릿속에서 사라지질 않아. 들었던 말씀이 사라지질 않아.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가 비일비재하고 특별히 기도하는 영적인 사람들은 이런 일들이 잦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꿈이나 또 이런 환상이나 또 어떤 예언이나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해석이 가능하도록 지혜까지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꿈을 꿀 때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환상을 볼 때는 왜 이 환상이 나에게 보여졌지? 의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조금 있다 보면 해석을 해 주시는데 성령께서 얼마나 기가 막히게 해석을 해 주는지 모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일 절을 해석한 것입니다. 삼십칠 번 어, 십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네, 오늘 아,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 그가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환상, 그 뼈가 가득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이 뼈 속에 하나님께서 어, 생기가 들어가게 하고 살이 돋게 하고 힘줄을 두고 가죽으로 덮고 이렇게 하는 일들을 쭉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그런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실질적인 해석입니다. 이 뼈들은 상징적으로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 뼈들을 보여주신 이유가요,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야. 이 에스겔 선지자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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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동하던 시대는 언제입니까? 바벨론의 포로에 끌려가서 그 현장에서 예언한 예언자입니다. 남아있는 자들에게서 예언한 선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의 포로에 끌려가서 그들과 함께 울고 또 가슴 아파하고 또 힘들어하고 숱한 세월들 눈물로 젖은 세월을 그곳에서 살고 있는 것을 에스겔 선지자는 다 보면서 예언한 그런 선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디 자리에서 어느 시대에 에, 말씀을 목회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제시대에 목회를 합니다. 그러면 눈물 젖은 그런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에는 환난과 핍박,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 일제시대, 그리고 육이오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의 그 폐허가 됐을 때에 활동한 하나님의 종들은요, 그때 주시는 또, 또 다른 또 어, 메시지가 있는 것처럼 오늘 에스겔 선지자는 그 뼈들의 모습들이 이스라엘 온 족속이야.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그 또 다른 영적인 실체, 우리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잖아요. 그들이 서로 늘 무슨 말을 하는 거 아니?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이 말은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없어지면 여러분, 이건 죽은 겁니다. 마른 뼈입니다. 소망이 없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마른 뼈입니다. 마른 뼈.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그랬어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이거는 같은 어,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여러분, 소망이 없으면 마른 뼈와 같고요, 소망이 없으면요 다 망한 거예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 뭐냐? 소망이 없는 사람이에요. 바람이 없는 사람이에요. 소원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제일 불쌍한 사람들. 이스라엘 족속이 지금 그래. 근데 너무 현실에 누르는 짐들이 너무 크니까 그것만 보여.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줄 몰라. 소망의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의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가 없어. 왜? 너무 절망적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까마득하니까. 들려오는 소식마다 너무 큰 어둠의 소리를 들려오니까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해, 어려워, 안 돼, 설마, 이런 소리들만 가득하지. 저들 속에 희망을, 어? 희망이란 빛은 조금도 없어. 그런 그들에게 현실이 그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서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원치 않지만 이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나사로 젊은데도 질병에 어느 날 찾아와 그를 사로잡고 그의 육체를 괴롭히다가 피를 말리게 하다가 그만 죽여버리더라고. 여러분, 갑자기 찾아온 아픔이야. 이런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어. 그런데 질병이 밀려 들어와서 이 젊은이들을 사로잡으니까 그냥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때 이럴 때가 원치 않지만 있습니다. 원치 않지만 정말 정말 힘들어서 고통 가운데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게 팩트지만, 이게 저들의 현실이지만, 아니 우리들의 현실이기도 하지만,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이 환상을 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왜 생기의 말씀을 왜 주셨어? 결론의 말씀은요, 내가 너희들을 건져내겠다 그 말입니다. 내가 너희를 살려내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왜 말씀을 들려주십니까? 내가 너희들 건져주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모습은요, 위대한 구원의 시작입니다. 위대한 구원의 시작입니다. 음? 자, 한번 보십시다. 삼십팔 번 에스겔 삼십일 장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야, 여러분, 너는 대언하래.
대언하래, 대언하래. 여러분 대언할 준비 되셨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대언이 돼야 돼. 그것이 혀로 나와서 입술로 나와서 그것이 말이 돼야 돼. 근데 되려면 제일 먼저 내 영혼 속에 영혼 속에 희망의 빛이 와야 돼. 영혼의 밝은 빛이 와야 돼. 여기에서 구원의 환한 빛이 와야 돼. 여기서 마귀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지 말아야 돼. 장난치는 소리가 들리지 말아야 돼. 여러분 뱀의 혀처럼 날름날름 거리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아야 돼. 이 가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 내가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진 상태에서 이게 대언이 돼야지. 말씀은 안 들려왔는데 야망으로 어떤 희망을 품고 말이죠. 내 속에서 아무리 외쳐대도요, 보장해 주는 사람이 없어. 보증해 주는 사람이 있어. 보증. 근데 우리의 대언은 보증을 누가 쓰셨어요? 하나님이 쓰셨어요. 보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보증이 없으면 소용없어요. 여러분, 저희 교회에 제가 보증 쓴 게 아니에요. 이 땅 건물이 보증을 쓴 거예요. 저희들이 있었던 땅이 보증 섰기 때문에 은행에서 돈을 빌려준 거예요. 저 믿고 빌려준 거 아니에요. 이 땅 믿고 빌려준 거예요. 우리의 모든 희망, 우리의 모든 소망, 우리가 이렇게 외칠 수 있는 보증자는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성령께서 보증으로 인을 딱 쳐주셨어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무덤을 누가 여셨어요? 주님이 여셨어요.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새벽을 깨우고 싶어서 깨우나요? 답답하니 오는 거예요. 환장하고 미치겠으니까 오는 거예요. 이러다가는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교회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삼백육십오 일 새벽 기도가 멈추지 아니하는 교회가 많진 않잖아요. 그런데 토요일 날 저녁이 막 미칠 것 같아요. 내일은 새벽에 가서 교회 가야 되겠다 라고 교회를 왔는데 교회 문이 닫혔어. 새벽 기도가 없었어. 그러면 그 한 영혼과 그 한 영혼이 한 영혼이 아니라 온 가족일 수 있고 한 민족일 수도 있고 말이죠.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통령들이 자살하고 감옥에 갇히고 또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질 때 참 가슴이 아프고 슬픕니다. 이분들이 좀 더 진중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면 얼마나 민족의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을까? 음? 그들이 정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부르짖고 눈물로 부르짖고, 만약에 그들이 움직일 때 경호에 문제가 있다면 청와대 외에 교회는 못 세워요. 청와대에 널리고 널린 것이 건물 아니겠어요? 방 아니겠어요? 기도실 아니겠습니까? 거기 가서 그러고 목사님들 부르면 되잖아요. 예언 받으신 분들 부르면 되잖아요. 답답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눈물로 기도하고 히스기야처럼 골방에 들어가 성전에 들어가 눈물로 기도하면 우리 민족이 더 발전할 수 있었고, 우리 민족이 이렇게 서로 싸우는 그런 민족이 되지는 않았을 터인데, 여러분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무덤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무덤이 얼마나 칙칙한 줄 아십니까? 무덤은 썩은 냄새가 가득한 곳입니다. 시체가 썩어가는 게 여러분 아시죠? 시체가 삼 일만 되면 이 속에 있는 세균들이 막 활동을 해서요, 온 살들을 다 부패시킨답니다. 벌레들이 나오고 말이죠. 그게 눈을 떠서 내 모습이라고 본다면요, 무덤은 있을 곳이 못 됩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덤에 있습니까? 제가 제일 처음 작곡한 일본 노래가 나사로야 나오노라 라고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젊은데 꿈도 다 빼앗기고 희망도 사라지고 잠깐 왔다가 그냥 아무런 흔적조차 남기지 아니하고 그냥 스르르 사라져버리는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무덤 속에 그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오셨어요. 무덤 문을 옮겨 놓으래. 이건 주님이 옮겨놓은 것이죠. 무덤 문 옮겨 놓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아버지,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면서 큰 소리로 나사로를 불러내잖아요. 음? 오늘 여러분은 가정과 환경과 자녀들 속에 혹시 원치 아니하는 어려움으로, 원치 아니하는 일들로 무덤 속에 갇혀서 꼼짝을 하고 있지 못하다면 오늘 우리 주님께서 큰 소리를 외친 것처럼 여러분도 함께 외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시다가요, 나사로야 나오노라. 그 나사로는 나일 수도 있고 우리 민족일 수도 있고 여러분 자녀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답답하고 피가 말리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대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내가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무덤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이 무덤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잘 나갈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 어느 한 날 눈을 떠보니까 무덤 속입니다. 될 줄로 알았습니다. 승승장구할 줄 알았습니다. 어느 한 날 눈을 떠보니까 무덤인 것입니다. 어느 날 찾아온 어둠의 그림자, 내 모든 것을 빼앗아 버렸네. 여러분, 빼앗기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강도 앞에서 안 빼앗길 수 있어요? 여러분, 군인 총뿌리를 겨누는데 안 뺏길 수가 있냐고요. 희망이 사라져 무덤에 갇혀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버렸네. 세상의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둠에 갇혀서 나 눈물을 흘릴 때, 어둠에 갇혀서 나 눈물 때, 여러분 눈물이요, 무덤 속에 갇혔을 때 흘리는 눈물의 색이 달라요. 기뻐서 흘리는 눈물의 색이 다르고요, 어? 은혜 받아서 흘리는 눈물이 다르고요. 얼마나 정말 이 짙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까? 그런데 무덤 밖에서 날 부르는 소리, 부활의 생명 나의 예수님, 그 큰 소리로 나를 불러주셨네. 할렐루야. 제가 이 가사를 얼마나 얼마나 이게 쓰면서요, 부르면 부를수록 얼마나 얼마나 이 가사가요, 어? 마음에 드는지 몰라요. 그런데 무덤 밖에서 날 부르는 소리, 부활의 생명 나의 예수님, 작은 소리로 불러주신 것도 아니에요. 큰 소리로 나를 불러주셨네. 여러분 대언하실 때요, 큰 소리로 대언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나사로야 나오노라 한번 해봅시다. 시작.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여러분 대언입니다. 대언. 우리 이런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직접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대언의 입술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대언의 입술이 돼야 돼요. 지금은 외쳐야 돼요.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니까 한 번에 불러냈어. 우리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계속 나올 때까지 불러대는 거예요. 왜? 주님이 나오게 하신다고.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너희를 거기서 나오게 한다고 주님이 말씀, 이걸 대언하라고 그랬습니다. 너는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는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부르는 주님의 그 음성. 여러분, 주님의 음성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하늘이 열려 나오라 하시네. 나를 부르는 주님의 그 음성, 하늘이 열려 나오라 하시네. 주님의 능력 나에게 솟아나 나는 일어나 주께 달려나갔네. 나를 부르는 주님의 그 음성, 하늘이 열려 나오라 하시네. 여기서 아멘 하잖아요. 그럼 하늘문이 열려요. 우리가 나사로야 나오노라 하잖아요. 하늘이 열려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 이름 부르잖아요. 그러면 덩달아 하늘도 열려요. 아멘. 하늘이 열리게 돼 있어요. 주님의 능력 나에게 솟아나 나는 일어나 주께 달려나갔네. 여러분, 어떻게 무덤 밖에서 달려나와요? 거기도 어떻게 일어나요? 이미 시체는 썩었고요. 어? 신경은 다 죽었고요. 뇌도 죽었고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요, 생명 자체십니다. 음? 주님의 능력 나에게 솟아나 불끈 일어나진다고요. 음? 여러분, 이것은 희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족속의 이야기야. 생명을 빼앗긴 나사로의 이야기야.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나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사로야 나오라는 주님의 음성이에요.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막 솟아나는 거예요. 일어나지 말라고 해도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일어나 주께 달려나갔네. 그때 한번 현상을 보세요. 내가 너의 무덤을 열고 내가 거기서 너희를 나오게 하고 내가 너희를 고국 땅에 두리니.
교회마다 다들 부흥이 안 된다고, 침체, 침체 어렵다고 다 이야기해도요, 주님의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어디나 부흥의 현장입니다. 그 어디나 생명의 현장입니다. 그 어디나 구원의 현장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께서 내 어둠을 환한 빛으로. 아, 우리 건아가요, 아주 어렸을 때 이 찬송을 소개받고 늘 나사로여 나오너라, 주님께서 내 어둠을 환한 빛으로 할 때는요, 꼭 오른손을 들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기계요, 기계. 반짝반짝 반짝. 우리 세계도요, 이 별만 보이잖아요. 그러면요, 별만 보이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여러분, 환한 빛으로. 그 아이들이 뭘 알겠어요? 근데 영적으로 아는 거예요. 오늘 반짝반짝 반짝반짝 저와 여러분들의 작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눈물로 왔지만 여러분 돌아가실 때는 소망의 빛이 비춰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영광의 관을 씌워주셨네. 나사로야 나오너라. 내게 영광의 관을 씌워주셨네. 내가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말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 날 찾아온 어둠의 그림자가, 사망의 그림자가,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를 무덤 속으로 끌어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소망을 잃어버린 이민족, 소망을 잃어버린 가정, 소망을 잃어버린 하나님 당신의 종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덤을 열고 거기에서 나오게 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무덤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이여, 저들 죽어있는 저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나님, 내가 무덤을 열고 너희를 너희의 고국 땅에 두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들 드립니다. 이 예물 위에 담겨진 이 간절하고 애절한 소원 주님이 아십니다. 손잡아 주시옵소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루 온종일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내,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